이놈 친구가 남의 집 와서 똥을 쳐 싸고 갔네.
어디?
여기.
똥, 똥 치우면 돈 주나?
씩씩검은 똥. 돈 준다. 어, 어때? 이런 거 막 사면은 돈이 드니까. 아이고, 또 왔네, 이런, 이런 문디가. 낚시하고.
낚시도 하나?
어, 이제 낚시.
<laughs> 무슨 고양이가 낚시도 하나?
엄마 거. 뭉돌이 문순이. 아, 이게 뭉돌이다. 이쁘지? 뭉돌이.
이쁘네.
우리 문순이 보러 가야지. 문순이.
예전에는
문순이. 이쁘지, 문순이?
응. 이쁘게 생겼네.
응.
어, 누워봤다.
문순이.
아니, 뭉치나 만져줘라.
<laughs>